제가 이순신, 이순신 장군님을 제가 좋아해요. 그래서 저도 알오티씨 장교 출신이고 육군 중위 정보장교 출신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음, 지피지기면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, 음, 이런 거를 음, 신조로 삼고 있는데, 그러니까 왜 그 말씀을 드렸냐면 이런 거예요. 이시, 이순신 장군님 저기 뭐야 그 이십삼 전 스물세 번을 싸워서 스물세 번을 다 이겼다는 거잖아요. 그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의 전성신한데, 근데 그거 아세요? 전사를 연구해보면 우리, 우리 이순신 장군님 연구해보면은 처음에 이제 함경도 이쪽에 육군이, 육군 장군, 육군, 육군 장교 있잖아요. 그죠? 따지면 육군에서 해군으로 간 거예요. 물론 육군에서도 참 잘했는데 초반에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지기도 하고 막 그랬다고요. 그러면서 뼈저리게 반성을 많이 하신 거예요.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해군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완전히 이제 선조 대왕께서 완전히 이제 품계를 높게 해가지고 해군 장교로 갔, 장군으로 간 거죠. 그래 갔을 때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냈잖아요. 자, 돌아가서 이야기하면은 첫 번째는 우리가 좀 나누자 하는 거예요. 뭐냐면은 제가 주말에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런 병합을 하는 쪽은 좋아요. 왜 병합을 하냐면 지금 영업이익률이 오 퍼센트 올라가는데 계속 구조조정이라든지 이런 병합에 대한 이슈가 있으니까 주가 힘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단계를 나눠보자. 저는 병합 참 좋아해요. 이 주식 급기가 있을 거예요. 그건 오히려 순차적으로 올라가면 우리 큰 기회가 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러분이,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서 하세요. 그러면은, 그러니까 현재 이 기업, 그리고 엔씨씨 크래커 중에서도 이십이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짜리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한 기업이 있다고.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나무랄 게 없는 거예요. 정말. 그런데 지금 베네수엘라 통해서 유가가 내려앉고, 그 다음에 금리가 내려지면서, 내려오면서, 어, 이익이 급등하는 그런 구조잖아요. 그건 대박이죠. 그리고 또 저기 애널리스트 분들이 수익 추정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. 이천이십육 년 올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야. 그런데 피비알로 따져보니까 알오이 팔 퍼센트, 팔 퍼센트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삼십삼 퍼센트 넘어간다 봐요, 올해. 왜냐하면 이 조 이상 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. 금리가 엄청나게 내려가고 있잖아요. 지금 오 점 오에서 삼 점 칠오 내렸고 더 내려갈 거로 보니까. 그러니까 굉장히 보수적으로 칠 퍼센트, 팔 퍼센트 넣어도 일 점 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백팔십, 그 지금 영 점 육이니까 영 점 육에서 여러분들 계산해 보세요. 피비알 일 점 오면 한 백칠십, 백팔십 퍼센트는 바로 다이렉트로 가야 돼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. 미국과 한국을 비교해 봤을 때 미국 네 개를 기준으로 봐도 그런 거예요. 어, 전략 등급 했으니까 한 달만 가입해.